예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해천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남편 복 없는 여자 사주 이런 제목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제 강의를 일 강부터 꾸준히 이렇게 반복해서 들으시다 보면 완벽한 고수가 되실 겁니다. 자, 이 사주고요. 기축년, 음, 기사월, 정미일, 계묘시에 태어나신 여자 사주인데요. 일간이 정화일간으로 태어났습니다. 그런데 사월달 월지를 보면 사월이면 요즘 같은 계절이죠. 아주 더운 계절이에요. 그러면 이 정화가 뿌리가 있어요. 뿌리가. 뿌리가 있어서 굉장히 그 뜨거운 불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오행에 흙이 네 개고요. 노란색이 흙이고요. 불이 두 개. 그 다음 나무가 초록색이 하나고요. 물이 개수가 하나. 그리고 금은 없습니다. 자, 이런 사주인데, 자, 정화가 이 사에 뿌리를 두게 되면 그 열기가 어마어마합니다. 자, 이것을 지지에 이렇게 그 본인의 색깔과 똑같은 것을 두면 뿌리라고 하는데, 사월 뜨거운 그 날씨에 계절에 저렇게 정화 일간으로 태어나면 정화물상의 촛불과 같은 여린 불이지만 밑에 저렇게 본인의 뿌리를 두게 되면 저 열기가 저렇게 지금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듯이 활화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불오행으로 태어난 여자에게는 불을 끄는 물이 남편이 되지요. 그래서 수극화라고 하는데, 남편이 시주 자리에 저 계수일간으로 남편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, 남편을 보시면 그 계수는 아침 이슬 또는 가랑비에 해당되는 아주 작은 물에 어, 해당이 됩니다. 큰 물이 아니고요. 그리고 이분이 어, 식신이 네 개가 되는데, 특히 기토가 저렇게 식신이 되면은, 자, 기토가 보시면 왼쪽에도 뚫려 있고 아래쪽에도 뚫려 있고, 이거는 입이 뚫려 있다. 이래서 보통 기토 일간들이 말을 참 잘해요. 근데 이분은 지금 이게 식신이 네 개나 있으면 이거는 식상의 기질을 뜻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기토가 두 개나 있고요. 그 다음 밑에 지지에도 두 개가 있고, 이 정도로 식신이 많으면 식상의 성, 어, 기질이 나온다. 이래서 어, 식상은 남편을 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렇게 식신이 네 개나 있고 특히 기토를 식신으로 두고 있으면 남한테 지고는 못 사는 그런 아주 강한 음, 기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남편 계수는 보시면 바로 밑에, 밑에 또, 어, 을모, 아, 묘목, 나무가 있으니까 나무에 저렇게 물을 줘야 돼요. 그리고 또 흙이 네 개나 있죠. 기토, 기토, 미토, 축토. 그러면 흙이 또 물을 흡수를 합니다. 그래서 이 남편 같은 경우에는 거의 탈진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또 바로 옆에 또 정화가 있기 때문에 물에 의해, 이제 불에 의해서도 물이 증발이 되니까 남편은 지금 거의 탈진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, 어, 또 다른 형상으로 보시면, 어, 능력 없는 남편이라고 보시면, 어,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저, 제가 또 이렇게 식신을 이렇게 네 개를 동그라미를 쳤는데 항상 이 피피티에서는 뭔가 이게 균형이 잘 안 맞네요. 작업을 한다고 했는데, 자, 기토는 이런 옥토라고, 어, 채소 이런 게 자라나는 그런 밭을 의미하는데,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수 남편이 역할이 너무 무능하죠. 왜냐하면 바로 밑에 묘목에 물 줘야 되고 또 그 바로 옆에 정화 불에 의해서 증발이 되고 또 많은 흙들이 물을, 어, 흡수를 하기 때문에 더군다나 또 사월이면 아주 더운 계절로 이제 막 접어드는 그런 시기인데, 그래서 왼쪽에 저 기토의 형상이 저런 옥토의 모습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물이 없다 보니까 또, 어, 저런 밭이 쩍쩍 갈라지는 그런 현상이에요. 실제 이런 사주 같으면 평소에 물을 좀 많이 드셔야 돼요. 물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본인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물을 많이 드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보면 이 사주에 또 금이 없어요. 금이 뭘 뜻하냐면, 자, 사월인데 그 열기, 이 열로 녹여서, 녹여서, 어, 금을 취한다 해서 이분한테는 재물이 되는데 재물이 없습니다. 그, 그러니까 재물복도 약하다고 보시면 되는데, 특히 저렇게 월지가 겁재면 돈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겁재라는 게 내 재물을 빼앗아 간다 이런 뜻이고요. 특히 저 월지는 사회궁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월지에 저렇게 겁재를 깔고 있으면 동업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.
자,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, 남편 계수가 물에 해당이 되는데 저, 예, 이분 사주 자체에서는 남편이 힘을 못 쓰는 그런 어, 사주팔자 구조입니다. 만약 이 사주팔자를 이런 기본 정도만 알고 어, 삶에 대처를 한다면 이런 분은 본인이 불이, 열기가 뜨겁다는 걸 인식을 하셔서 화가 한번 이렇게 나기 시작했을 때 바로 자기를 다스려야 돼요. 막 불같은 화를 내시면 잘못하면 이게 혈압까지 어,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. 물도 부족한 그런 상황이니까. 그리고 또 만약 이런 구조의 어, 부인하고 같이 사는 남편이라면 공처가로 사시면 편안해, 가정이 편안합니다. 기본적으로 남편이 힘이 약하기 때문에 공처가로 어, 살, 사시든지 아니면 이 물이 여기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으니까 요즘 같은 경우에 또 이혼도 가능할 수 있겠죠. 자, 제가 오늘 그래서 이런 사주팔자 구성을 가지, 가졌으면 특히 여자분은 남편을 어, 이기려고 들지도 말고 남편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최대한 여자분이 본인 성격을 좀 깔아앉히셔야지만이 어, 부부가 해로할 수 있는 그런 사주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늘 건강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